어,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어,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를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음이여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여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어, 여러분, 여러분은 참 그런 억울한 일이 없으십니까? 억울하고 또 너무나 힘이 들어서 어, 이렇게 눈물을 흘릴 때가 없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듣고 또 예수가 어, 그리스도라는 이 비밀을 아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 눈물을 흘리지 마십시오. 또 슬픔을 감추십시오. 어, 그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슬플 때가 있죠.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또 정말 엎드려져서 정말 하나님 왜 이렇게 진행하십니까? 라고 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어, 복음을 아는 사람이었고 어, 이 다윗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어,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나의 주다, 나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했던 이 다윗도 어, 분노함이 있었고, 그리고 그 어, 하나님의 그 징계가 어, 무서워서 어, 하나님 앞에서 엎드린 적이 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여호와여 나의 영혼을 건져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은 늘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구원할 자이신데 이 시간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그러면서 육 절에 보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다. 얼마나 슬펐으면, 얼마나 눈물이 많이 났으면 밤마다 그 눈물로 그 요를 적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눈에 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그러면서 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으니까 여호와께서 내 간구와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여러분, 슬픈 일을 당한 분이 계십니까? 어려움을 당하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감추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어, 내놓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 어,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로 어, 침상을 어, 적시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들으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은 어, 절대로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오늘 십 절에 보니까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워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간다. 여러분, 갑자기, 갑자기가 아니죠. 사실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누가요? 주의 천사들이 움직여지는 시간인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그 사람이 바뀌어진다니까요. 여러분, 기도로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그 상대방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능력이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그것을 사실 어, 체험하기, 체험하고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 부끄러움, 원수들이 부끄러워 당하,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 상대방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갑자기 부끄러워서 어, 물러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요. 그 기도가 찬양이었고 그 찬양은 어디서부터요? 그 침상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정말 기도하면서 슬픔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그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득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 어, 누워있는 어, 여러분 뭐 기도가 뭐, 어, 뭐, 뭐 이렇게 방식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가장 편안하게 오늘 어, 이 다윗도 아마 침대 위에서 그 침상 위에서 기도했던 것 같아요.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내 형편과 내 상황과 내 어려움과 내 근심과 그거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 이것을 내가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때 여러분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 지혜가 생긴다니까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시간이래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근심을 놓고 기도할 때에 여러분 근심을 놓고 여러분 근심하잖아요. 여러분 눈이 어두워져 버린다니까요. 오늘 본문에도 그랬잖아요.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대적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근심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눈이 막 어두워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근심하면은 막 다쳐, 마음이 다쳐버린다니까요. 여러분 그 근심 또한 주님께 내려놓는, 주님께 내어놓는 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눈이 계속 어두워져 있다. 영적으로 막 밝아져야 되는데 어두워져 있다. 그 어두워지는 게 뭐냐? 근심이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을 향한 사람들의 대적, 사단이요, 여러분을, 여러분의 눈을 막 어둡게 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놓고 여러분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 눈이, 내 마음이 딱 닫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이 근심을 떨쳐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시간 되게 하시며 원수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우리가 근심과 원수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가장 편안한 중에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하는 사람은 망하지 않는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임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사람들을 말로 바꾸려고 하는데 말이 아닌 기도로 사람을 바꾸는 축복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